그러면 김, 미역, 다시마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다음에 또 몸에 좋은 성분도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팁을 알려드리면 기본적 섭취량 자체를 좀 이렇게 절제하시는 게 좋긴 한데요. 드시더라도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요. 일단 우리가 보통 미역이라면 미역국으로 드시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국물은 드시지 않는 겁니다. 가급적이면 건더기 위주로만, 국물은 그냥 좀 남기는 겁니다. 이게 팔팔 끓이는 과정에서 그 안에 성분들이 빠져나오면서 중금속이랑 이런 뭐 요오드 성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빠져나오게 됩니다. 100% 다 빠져나오는 건 아니에요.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꽤 많은 양이 빠져나오니까 효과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저런 거 먹으면 보통 드시면 국물채 다 드시잖아요. 이제 그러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국물 위주로 드시는 게, 요새 점점 바다가 오염돼 가다 보니까 중금속 수치도 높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중금속 섭취도 줄일 겸 가급적이면 국물은 드시지 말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면 그나마 괜찮다라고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. 그 다음에 혹시라도 좀 갑상선 기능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역시 좀 섭취량 자체를, 섭취하는 것 자체를 조금 좀 더 신경 쓰시길 좀 바라겠습니다. 자, 결론입니다. 지금 김미역 중금속 외에 지금 요오드 함량도 이슈가 돼서 지금 유럽에서 수입 금지들이 되는 조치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현재 대한민국은 전혀 어떤 기준도 없는 게 사실이고요. 아마 저는 언젠가는 우리나라도 이게 점점 이슈화돼서 기준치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때까지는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스스로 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계시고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